드디어 리메이크 됐네요. 우디르 그 자체. 진짜 우디르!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닉네임이 우디르.
벌써 초대석을 우디르만으로 3번을 나오시고
지겹다 지겨워. <laughs>
top 우디르 오늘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laughs>
이거 스킨은 가장 많이 쓰잖아요.
네네. 아니 근데 이 스킨이, 아니 근데 솔직히 저도 이 스킨이 너무 이뻐가지고 사고 쓰긴 했는데 뭔가 이 스킨이 평타 모션이라든지 프레임 쪽으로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되게 평캔도 많이 나고 되게 안 좋습니다. 예, 장인의 꿀팁 나우디르 아니다라는 인게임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모션이 완전 개찰집니다. 그냥 귀한 모션을 이제 몇 번 때려주면 상대방 개빡치거든요. 진짜 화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룬은 이제 사실 솔직히 말하면 한 난입이나 착취가 제일 좋긴 한데 빡딜용 약간 나오려면 이제 치속에다 승전보, 강인함, 최후의 저항.
네.
왜냐면 이제 맞으면서 싸울 거기 때문에 비스케돌이 역관광하고 우통은 이제 스펠 때문에 이렇게 들어줍니다. 조합이 이거 딱 보니까 이거 점화를 드는 것보다는 네, 이거 이렇게 드는 이유가 일단 벽도 있고 좀 피해야 될 게 많고 물기도 좀 빡세네요.
최하 전멸?
자발가도 아무리 봐도
도란 검입니다.
솔직히 도란 방패? 그거는 필터링 해야 되나? 이거 뭐라고 해야지? 그거는 약간 쫄보들만 사는 거예요. 예.
네.
이게 왜 빡치냐? 이제 모션을 보면 이러거든요. 이게 그냥 화나요. 그냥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화나요.
이게 개찰지네.
네, 이것 때문에 이 스킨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디르가 사정거리가 길어졌으니까
표정이 나오네. 사거리가 길어졌다고요?
네, Q가 Q 키면 이제 사정거리가 50이나 증가해요.
아, 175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Q를 키면 두 대 동안만.
아, 두 대 동안만.
빨리 3레벨 찍어야 지금 자르반의 갱을 회피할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확정 회피라 가지고 비교 안 할 거예요. 웬만하면. 이제 좀 압박을 살살 넣어봐도 돼요. 약간 이런 거 대포 같은 거 이런 거.
아, 못 먹게.
네, 이런 거 못 먹게 그냥.
우리가 대포를 못 먹었는데?
근데 괜찮아.
어차피 돌아오죠.
아, 아깝다. 평캔했다. 아, 아까 딜교 시계 나왔어야 되는데. 아, 사정거리 너무 짧다. 미친.
<laughs> 아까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분명히.
와, 아, 사정거리 225까지만 주지 좀. 어?
이건 top 우디르가 좀 초반에 어때요? 세요?
세면서도 약해요. 그러니까 이게 맞아주면 세고 안 맞아주면 약한 챔이라서.
상대가 맞아주면 세고.
네. 근데 안 맞아주는 경우가 많죠.
아, 보였겠다 세상.
아따. 아따, 연기 잘한다 얘. 이제 5분이면 여기로 넘어올 수도 있어요. 제가 정글러기 때문에 저거 잘 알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저기로 오면 갑자기 나오기 때문에 마드로 확인하기 어렵거든요.
오, 잘 피했다 방금. 너 납치된 거야.
여기까지 하려고.
아.
아쉬운데?
아, 딜이 아쉽네.
근데 이러면 저는 이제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자르반이 오지 않는 이상 오히려 역해각을 노릴 수 있어요.
오!
피해야겠다. 서로 그냥.
오!
아 근데 이거 잡았어요.
오! 아, 나이스. 대포까지.
약간 이건 근데 약간 너무 날 얕본 게 아닌가?
점멸. 야, 잘 씁니다, 역시.
사실 우디르는 이제 시작이거든요. 이제 상대방한테 지옥을 보여주면 돼요.
근데 저희가 모랑을 갈 거잖아요, 선택.
네네.
그럼에도 톱날 단검은 가는 거예요?
이게 왜 톱날강을 하냐면 우디르 자체가 평타 챔피언이어가지고 물관 10퍼가 되게 초반에 가성비도 괜찮고 데미지가 확실히 가냐 안 가냐 차이가 커가지고 이런 거는 후방에 약간 눈이 멀어가지고 약간 이런 짓을 하면 혼내주면 되거든요.
후방 하나 뜯겠네. 그죠? 이 친구 이제 궁도 없잖아요?
달려가서 이제 약간 얘는 이제 그 저 드리블 할 생각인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공속 빠르다.
어? 야, 이거 잘, 야, 드리블 잘했네, 이거. 좀 킹받네요, 이거.
잉 피해주고
어? 어? 어?
이게 톱날단검이죠?
미쳤네.
아니 이번 판 진짜 약간, 아니 솔직히 이번 판 약간 둘이 무빙 오지게 쳤거든요.
예, 그니까요.
막 샥샥 막 어?
근데 서로 갱킹 없이 진짜 남자의 싸움 했다, 이거.
그래. 아 물론 세주가 지 잠깐 봐주고 카타 풀 빼주긴 했지만 편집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PD는 약간 괴롭히는 느낌이 컸다면 호디는 약간 이제 네, 찍어 누르는 진짜 약간 진짜 그 상남자의 칼챔, 약간 옛날 올라프 같은 느낌이 크죠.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르는.
그냥 Q 맞으면 너 킬각이야 이 느낌? 이제 top은 전령을 무조건 해줘야 돼요. 라인 저런 거 CS 몇 개 먹는다고 이제 그럴 필요가 없이 그냥 이런 거.
그리고 여기 이게 또 이제 전령이 300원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 top이 얼마나 안 오면 이걸 해주겠어. 그쵸? 뭐지? 뭐지 이거? <laughs> 오, 약간 아니 약간 일부러 이상하게 해가지고 뇌정지를 오게 했나? 신기하네 저건. 딱 보고 뇌정지 왔어요. 잘만 위치 보였거든요. 약간 이거 빨아들이는 느낌을 할게요. 약간 이 정도로 치다가 빼면 되거든요.
네. 아, 이러면 자르반 오니까.
네, 잘만 오니까.
그죠?
프리징 한다.
오! 씨.
너무 건방진데 프리징은?
와, 이거는 아니지, 친구야. 어? 갔네요.
스턴 연계?
아, 그렇지. 역시 스턴 끝날 때 맞춰서 같이.
무빙 피해주고
그리고
라인 박아줘야 되겠다.
이번에도 자발. 모랑을 안 가는 이유가 있나요?
이제 요네 같은 경우가 굉장히 물몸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자발받고 때리면 죽어요.
아,
이제 어떤 킬각이 나오냐. 이제 거리 한번 주면 죽어요 쟤는. 이 정도야 뭐.
그죠. 아니, 뭐 우린 W가 있으니까 좀 아프긴 하다.
귀여운데?
좀 아프긴 하다. 어? 자발 붙고? 궁 빠졌네? 오히려 잘 됐어. 와, 미친, 진짜.
이게 딜이죠?
나니? 야, 이 뽕맛이야.
그래, 이것 때문에 희망편을 위해서 30분 동안 큐를 잡았다. 이것 때문에. 아, 참고로 여기 다이아 1 구간입니다.
네.
양악이 아니에요.
맞아요.
어? 우와! 뭐 뭐야?
약간 이런 데미지가 이제 상상을 초월하죠. 약간
아, 그러니까 물몸한테 그냥 이게 무조건 세네요, 자발이.
네, 그냥 자발로 그냥 붙어서 평타만 때리면 죽어요.
여러분, 여기 실버, 골드 이런 데 아니에요.
다이아 1 구간입니다.
예.
이거 약간 옛날 롤에서만 보던 원시적인 딜 아닌가요?
요즘 롤은 이게 없어.
이런 꽁맛이 없다고.
예, 옛날에 근데 진짜 이 맛에 했어요.
이런.
아리 하면 이제 대파 넣고 그냥 매형 넣고 하면 다 잡잖아요. 그런 한방들이 있었는데, 와, 우디르가 이 맛을 돌아오게 해주네. <laughs> 어? 어? 아이템 아까.
빼주죠. 그냥 자발로 해가지고. 자발도 사실 이동기거든 이게.
아, 흘리기 좋았다.
이런 식으로 쓱 흘려주고, 약간 자발로 약간 이제 거리 조절하면서.
흘리기 진짜 명품이었다, 방금.
사실 전 이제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제 전령도 그냥 칠만하거든요. 우디르의 장점이 풀템 기준 바론이 3초예요.
아, 풀템 기준?
진짜 3초 나와요.
아씨.
제가 직접 해봤어요. 보면 이제 먹는 속도가 말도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이게 전령이 최대 체력이 진짜 많아가지고.
그럼 이제 마구마구 녹아버리는.
예. 왜냐면 최대 체력 비례니까 또 데미지가.
이게 어떻게 고인임? 아, 그거 내 거야. 찔러봐.
<laughs> 야, 찌를 거 알고 있었네요.
무조건 한 번씩 이제 찔러보죠. 저런 수계산도 한 번씩 해줘야 되고. 제가 딱 이런 판을 원했어요. 이런 판에 이제 딱 갈만한 템이 있거든요.
아, 진짜 압도할 때.
진짜 압도할 때 갈만한 총, 징슬총이라고.
아이씨.
이제 이걸 가면
와, 그러면 이제 그 각성 Q 했을 때 즉사되네.
네, 한 방에 죽어요. 진짜 한 방에 죽어요. 이제 제가 아, 근데 이거 뭐야, 카타가 다 해버렸네.
이거 하면 이제 서렌 나오죠. 이거 서렌 나오죠. 뭐야, 카타가 왜? 우리 뭐야?
카타가 다 해버렸네. 아,
우리도 너무 센데? 너네 어디 갔어?
연애 어디 갔어? 내 유튜브가 연애 어디 갔어?
<laughs> 너네 어디 갔니?
너밖에 없어. <laughs> 연애 여기 있다. 예. 슉슉.
와!
<laughs> 슉슉.
와! 어디 받으러 온다.
후.
후, 후, 후.
후. 후.
<laughs>
후. 어이, 요네 형.
어서 와. 어?
어이, 어서 와.
먹고.
어이, 어서 와.
어서 와.
어이, 어이, 어서 와.
아. <laughs>
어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 어.
아야, 보호막 지렸다. 제발 설렌치지 마라. 제발 설렌치지 마. 나 아직 못 즐겼단 말이야. 돈.
아, 서렌천.
상대 정글에게 벽을 느끼겠다. 회체로는 완벽. 딜량 한번 볼까요?
네, 들려 한번 보죠.
무조건 1등이지.
아, 그러지.
아, 그치.
아.
자, 1레벨 때 강하니까.
와, 근데 배리어 점화가 진짜 야성적이네, 상대도.
네, 상대도 완전 짐승이네요.
네.
짐승도 짐승? 네. 근데 끌리면서 같이 때려주고.
아, 끌리면서 한대 때려주는 센스. 어?
뭐죠, 짐승. 할만해?
아, 배리어 진짜 야성적이다.
아, 상남자인데? 근데 괜찮습니다.
네,
저는 이 판 20death에서 이길 자신 있어요.
그래요? 뭐야? 아! 형?
오!
야!
귀여운 이모티콘으로 해보죠.
내 터졌는데?
아, 잠깐만.
아!
아, 역시 이 게임은 통편집인가요?
각이네요. 괜찮아요. 통편집하면 돼요.
통편집하고 저희 처음으로 약간 이제 약간 브루마무 쓰고 이제 저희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다시 새로운 게임을 해보죠.
네.
저런 것도 원콤 나거든요? 잡았죠?
와! 와, 뭐야! 닿으니까 죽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원래 해야 되는데 망가져 버렸어요, 게임이. 괜찮아, 할 수 있어. 약간 여기서 CS 사이로 약간 무빙 한번 쳐주고.
아리 왔다. 피해주고? 어?
오, 잘 가라.
와! <laughs> 개 미쳤다!
맛있다.
이거지! 이게 세체우!
이게 바로 나 세체우다. 통편집이 아닌가? 통편집 이게 아니라고?
아니, 오히려 이게 더 멋있지. 이게 진짜 멋있지.
게임이 갑자기?
어?
바론? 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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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롬바? 아, 이거 진짜 바론 칠만하거든? 제발 먹게 해줘. 나이스.
그렇지!
진짜 이길 수도. 잠깐. 솔직히 자발에다가, 아, 솔직히 이기려면 이렇게 가야 돼요.
가발. 이러면 스플릿.
아, 이게 한두 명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방금처럼 이제 그러니까 상대 방심하면 261 우디르까?
맞네. 네.
감히 2차 타워를 때려? 이러고 왔을 때 이제 덮쳐버리는 거죠, 자발로.
맞지, 맞지. 다 왔네요?
잡았거든요? 아, 못 잡았다. 괜찮아요?
와, 아쉽긴 하다. 이거 다 잡았네요.
무빙하면 돼요, 이거. 할만해요.
와, 무빙으로 다 피하네. 아이! 아, 터졌다, 했다.
아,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어차피 2차, 어차피 이 정도면 다 해, 이 정도면 다 했다.
이 정도면 최선 다 했다. 왜냐면 아리 비드 상태라 집 갔고, 결국 우리 팀이 카르마 잡고, 그부도 체력 없고, 우리 미드 밀고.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게 우디르? 아니, 근데
아니, 왜냐면 지금 1대4를 했어요.
아니, 이게 우디르의 이게 손흥민식 드리블? 미쳤다, 그냥.
미쳤다. 그냥 뭐 그냥 드리블을 그냥 그냥 막 그냥
슈퍼가. 여기서 약간 킥 한번 봐야 되거든요?
어?
아리가 아래로?
그렇지. 턴에?
빵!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와. <laughs> 삭제.
사이드 이김 삭제!
그냥 삭제.
솔직히 이 맛에 호디는 하는 거거든. 사실 모큰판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라인전이 잘 된다?
그냥 미치겠네요.
근데 진짜 우디라고 후반팀이 된 이유를 아시겠죠?
그러면. 예.
데미지가 이게 말이 안 돼. 그냥 레벨만 오르면.
말이 안 되네.
아, 들어갈까 했는데. 오, 아리 이 녀석, 이 녀석. 나는 아리가 제일 좋아. <laughs> <laughs> 제발 병 뿅 뿅 뿅. 아우 맛있어. 너무 달아.
와. 근데 그럼 얘네 한타 포지션 어떻게 잡아요? 암살자처럼 약간 옆에서 쓱 들어와야 돼요?
이게 league of legends 원딜만 죽이면 되거든요.
예.
초반에 그냥 들어와서 원딜만 죽이면 돼요. 네, 그냥 원딜만 죽이면 이기는 게임.
눈 까디 짚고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어떻게 어찌 아니야. 그냥 뛰고 들어가서 죽이고 얘도 그냥 점화 걸고
이렇게 뛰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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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laughs> 와!
삭제!
소렌 나왔어.
아! 제제! 통편집 안 당했다!
와!
오! 아니 통편집 안 당했네요. 야호.
양호!
양어때?
양호 어때?
<laughs> 양어때? 아 절망평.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예.
와, 딜량 1등인데요?
와!
아니
아, 다 했네. 지가 우디를 못하죠.
못 참지.
아, 칭찬 받았어요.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랭크에서 치소 우디르 좀 더 연구되시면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정글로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이제 유튜브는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세체우 유튜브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트위치에서 못 찾습니다.
네, 트위치에서는 네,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임펠다운에 갇혀버렸어요. 범죄자가 됐기 때문에 거기서는 언급 자체가 안 되고요.
예. 유튜브로 가면은 가장 무난하다.
하다가 그쵸, 가장 무난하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재밌었다는데.
네, 오늘.